대한민국 스마트 국방 ICT 산업 박람회는 지난 2017년 처음 시작해 올해로 3회째를 맞았습니다. 국방 정보통신기술 산업의 활성화를 위한 행사입니다. 축사에 나선 박재민 국방부 차관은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새로운 국방의 길을 준비할 때라고 말했습니다. 첨단 과학기술을 바탕으로 새로운 변화와 혁신의 가치를 군이 선도하자고 강조했습니다.
계획은 멀리 보되 실천은 한 걸음부터라는 말처럼 이 행사가 의미 있는 한 걸음이 되어 더 나은 미래를 열어가는 데 소중한 밑거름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전시관에는 국내 대기업과 중소벤처업체 등 40여 곳에서 첨단 기술과 장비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가 개발한 군안 로봇 허큘러스. 인간의 행동을 잘 모방할 수 있도록 개발된 로봇으로 인명구조와 폭발물 제거 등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최근 개발된 안티드론 시스템도 주목받았습니다. 불법으로 아군 지역에 침투한 드론을 레이더로 탐지해서 정확하게 식별한 후 드론을 떨어뜨리는 겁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 스마트 국방을 추구하는 다양한 기술과 장비의 발전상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드론 탐지 시스템은 국가 중요 시설에 구축해서 운용함으로써 불법으로 들어오는 불법 드론을 사전에 미리 방지하여 국가의 핵심 시설을 방어하는 목적으로 사용하는 데 그 효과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참가자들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행사도 마련됐습니다. F-15K 전투기 시뮬레이터도 직접 탑승해 볼 수 있고 종이 비행기도 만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돼 흥미를 높이고 있습니다. 미래 스마트 국방 건설을 위해 마련된 이번 박람회는 11월 2일까지 계속됩니다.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